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런 소식이 있었어요. 연준 피벗 선언의 시장 환호, 주식 채권 가상자산 트리플 강세, 뭐 이런 제목으로 이제 소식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연준이면 이제 미국 연준이죠. 에프이디. 연준이 이제 피벗 선언, 그러니까 이제 통화정책 전환을 이제 선언했었죠. 어제 뭐 경기는 여러 가지 지표가 이제 좋은 어, 신호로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내년에 금리를 올리지 않고 금리를 내릴 가능성을 이제 시사했죠. 그래서 금융시장이 이제 모두 다 환호했어요. 그리고 이제 주식 채권 가상자산이 세 개가 다 강세를 보였대요. 자, 내용을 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그 그림으로 나오네요. 뉴욕 증시 이제 다우지수가 이렇게 올랐고, 또 국채금리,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금리가 떨어졌어요. 뭐 채권 가격이 오르는 것과 국채금리와는 이제 반대 관계가 있죠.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이 오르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또 좋은 신호가 채권에도 있었고, 또 비트코인 가격, 암호화폐의 대장격인 이제 비트코인 가격도 지난 십사 일날 이렇게 올랐죠. 자, 이렇게 세 가지 강세가 이제 모두 일어났어요. 앞으로 이제 시장이 굉장히 좋아질 것이라는 얘기죠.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뭐 채권이든 이제 금융시장의 이제 상승세가 예상되는 이제 그런 대목이죠. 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말이죠. 제가 일전에도 이제 보여드렸듯이 이 시장이에요. 시장이 일단 뭐 좋아야 종목이 오르는 것이죠. 시장이 좋지 않으면은 뭐 암호화폐든 주식이든 가지를 못해요. 아무리 뭐 좋은 호재가 있는 종목이라고 해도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으면은 길을 펴지를 못하죠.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또 중요한 또 그 소식이 있었어요. 자, 비트코인, 리플, 솔라나 내년 사상 최고가를 넘는다. 근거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암호화폐 중에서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얼마 안 남았죠. 불과 며칠 뒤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그런데 내년 한 해 동안 암호화폐 주요 종목 중에서 이 세 개 종목이 사상 최고가를 넘는다는 그런 얘기죠. 자, 그럼 이 세 개 종목 중에서 과연 누가 가장 또 히트를 칠까요? 자, 그 내용을 한번 보시죠. 자, 이제 많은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아주 좋아질 거다, 강세를 보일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그 근거로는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 이거를 에스이씨가 이제 승인할 가능성이 높다. 이것이 이제 첫 번째 요인이죠. 뭐 그건 뭐 여러분 대부분 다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으로 또 뭐가 있냐면 내년 이천이십사 년 사월로 예정되어 있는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 이것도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상승을 점칠 수 있는 아주 좋은 요소이죠. 그러니까 이제 반감기 여러분 아시죠? 비트코인 반감기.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반감기를 다 겪었죠. 비트코인이. 그리고 내년 사월에 있을 게 이제 사 차 반감기예요. 그러니까 반감기 때마다 이제 그 비트코인 가격이 꽤 올랐으니까 이제 이번에도 반감기 사 차 반감기가 오면 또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것이죠. 뭐 그거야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최근에 나온, 엊그제 나온 그 연방준비제도 에프이디에서 내년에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전망. 이것이 또 굉장히 중요하죠. 금리를 인하하면 금융시장의 상황이 좋아지죠.
상승에 큰 도움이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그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암호화폐 시장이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는 이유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렇다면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주요 암호화폐 중에서 전고점을 뛰어넘을 암호화폐 세 가지와 그 각각의 암호화폐가 이제 전고점을 뛰어넘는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중에 가장 큰 상승률을 기록하는 이제 암호화폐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내년에 역대 최고가를 경신할 암호화폐 첫 번째는 바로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의 역대 최고가는 팔천이백칠십만 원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오천팔백만 원대인데 뭐 내년에 역대 최고가를 경신한다고 해도 뭐 팔천이백칠십만 원을 넘는다고 하면 뭐 두 배도 안 되죠. 뭐 한 일 점 오 배 정도 돼요. 그러나 어쨌든 이제 내년에 비트코인이 그 종목에 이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다라고 이제 예측하는 이유에는 당연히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은 이제 내년 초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권이 남아 있고요. 또 역시 내년 사월부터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도래하죠. 그러니까 뭐 이런 이슈로 본다면 그만큼 큰 이슈가 없었을 때에도 이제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이 넘는 최고가를 이제 기록했다라는 것을 감안해 보면 내년에 이제 반감기 플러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권, 이런 큰 호재가 있는 비트코인은 내년에 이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죠. 자, 그 다음으로 내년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암호화폐 두 번째는 바로 이 솔라나이죠. 솔라나는 올해 한 해 동안 상당히 많이 올랐죠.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요. 솔라나의 사상 최고가는 삼십일만 육천육백 원 뭐 그 정도였어요. 그런데 지금 솔라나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약 십만 원 정도 하죠. 그렇다면 이제 지금으로부터 약 세 배 정도 간다는 얘기죠. 내년 한 해 동안. 솔라나는 그 올해 일월 이후에 뭐 지금까지 약 다섯 배가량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솔라나는 그 작년 십일월에 그 에프티엑스 붕괴 사태가 있었죠. 그때 이제 영향을 받아서 이제 큰 하락을 했었는데, 이제 그런 문제들이 이제 다 시간이 가면서 이제 해결이 되면서 올해 들어서 이제 좀 각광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솔라나라는 코인이 작년 십일월에 이제 에프티엑스 사태가 터져서 여러 가지 이제 우여곡절을, 심각한 우여곡절을 겪었는데도 그런 큰 파도에도 굳건하게 견디고 이제 살아남아서 올해 들어서 이제 큰 상승을 보여주고 투자자들의 이제 가장 큰 관심을 받는 암호화폐 중에 하나가 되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역대 최고 가격을 경신할 암호화폐 세 번째는 바로 리플 엑스알피죠. 자, 리플 엑스알피는 지금 팔백 원대 중반인데요. 리플 엑스알피의 역사상 최고 가격은 사천구백이십오 원이었죠. 그것도 지금으로부터 이제 꽤 시간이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사천구백이십오 원이었어요. 그럼 리플 가격이 지금 뭐 팔백 원대 중반이니까 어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최고치를 경신하면 지금으로부터 몇 배죠? 지금으로부터 약 한 오 점 오 배 정도 되죠. 지금 이 리플 엑스알피는 뭐 증권이냐 증권이 아니냐 뭐 이 문제로 인해서 이제 에스이씨와 큰 갈등을 빚어왔죠. 소송을 겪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그 지난 칠월 십삼일 날 이 토레스 판사가 약식 판결을 했었죠. 개인에게 판매한 것은 이제 증권이 아닌데 기관에게 판매한 것은 이제 증권이다, 뭐 이렇게 이제 약식 판결을 내렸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기관에게 판매한 것이 증권으로 이제 약식 판결이 났으니까 뭐 그것에 대해서 이제 벌금을 문다든지 그렇게 이제 에스이씨와 합의하는 문제로 지금 마쿠에서 그 진행 중이죠. 자, 마쿠에서 진행 중이지만 아직 이제 결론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간의 불확실성은 이제 존재하지요. 자, 그렇다고는 하지만 전반적인 상황이 지금 리플에게 이제 유리한 상황으로 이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뭐 기관에게 판매한 것이 이제 증권이라는 그런 이슈들은 지금 에스이씨와 리플 사이에 이제 잘 합의를 해서 잘 절충을 해서 이렇게 풀려나갈 그런 모습이 이제 역력하고요. 또 개인에게 판매한 거, 개인에게 판매한 것은 이제 증권이 아니다라고 약식 판결에서 이제 그 토레스 판사가 그렇게 판결을 했지만, 이제 이제 앞으로 굳히기를 하게 되면 앞으로 이제 상급 법원에서 이 토레스 판사가 했던 그 판결과 이제 같은 경로를 밟아서 역시 이제 개인 투자자에 대한 판매를 증권이 아니라고 최종적으로 이제 못 박을 수가 있죠. 자, 이제 그런 상황들이 이제 가시적으로 이제 하나둘 드러나면서 이제 리플 엑스알피의 신규 사용자들이 점점 더 이제 크게 늘어나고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리플 엑스알피의 가격이 이제 크게 상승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리플의 그런 큰 상승이 언제 일어나냐면 바로 내년 이천이십사 년이죠. 이천이십사 년에 이 암호화폐 시장에 이제 마중물 역할을 하는 비트코인의 상황이 굉장히 좋아지고, 또 미국 연준이 여러 가지 경제 지표가 이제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금리를 올리지 않고 내년에 금리를 오히려 인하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이제 최근에 나왔죠. 이런 전망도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암호화폐 시장에 이제 큰 상승을 예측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근거가 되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말이죠. 이렇게 이제 그 이 주요 암호화폐 세 가지, 그러니까 비트코인, 솔라나, 리플 모두 그 코인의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인데, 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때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는 것이 지금 바로 리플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이야 뭐 지금 뭐 한 육천만 원 가까이 하는데 사상 최고치 팔천만 원을 가봐야 얼마 안 되죠. 상승률이 얼마 안 돼요. 솔라나는 어때요? 솔라나 역시 지금 솔라나 가격이 이제 십만 원을 넘었는데 솔라나의 사상 최고치가 이제 삼십만 원 조금 넘으니까 한 세 배밖에 안 되죠. 그러나 이 리플은 리플의 이제 사상 최고 가격이 사천구백이십오 원인데 지금 리플의 가격이 이제 팔백 원대 중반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그 상승률이 뭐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사이죠. 그러니까 오 점 오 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리플의 상승률이 비트코인이나 솔라나보다 훨씬 더 높다라는 얘기죠. 이 세 종목이 다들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다고 이제 가정을 해봤을 때요. 자, 이렇게 이제 코인 시장의 상황과 내년의 시장 전망을 고려해봤을 때 이 암호화폐 주요 종목들 중에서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종목들이 많이 나올 것인데, 그 중에 가장 큰 상승률을 기록할 코인이 바로 리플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리플의 상승률이 앞으로 가장 클 것이라고 그동안 제가 강의에서 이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 저의 관점과 상당히 유사한 그런 소식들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자, 일전에도 여러분에게 이제 여러 번 보여드렸던 이 차트를 잘 참고하세요. 앞으로 이제 리플이 이제 상승 추세로 나아갈 것이고, 또 과거에 이제 리플이 보여줬던 불과 이십삼 일 만에 열여덟 배를 갔던 그런 모습들도 이제 나올 때가 됐어요. 자, 차트를 잘 참고하시면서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 리플은 앞으로 이제 여러분께서 한 번도 못 봤던 그런 가격을 향해서 줄기차게 이제 나아갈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